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편의 드라마 같은 승부 운명의 한일전이 펼쳐진 결승전에서 나온 대역 정통 연극의 수많은 외신에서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역대급 재능이 다수 포진한 한국 대표팀은 이번 승리로 군 면제에 대한 혜택으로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등과 마찬가지로 아무런 제약 없이 유럽 무대에서 승승장구할 선수들을 다수 배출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랑스러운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대표팀이 결승에서 만난 운명의 맞수 숙적 일본을 제압하고 아시안게임 3연패라는 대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믿을 수 없는 역전승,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끝까지 최선을 다한 대한민국 선수들의 플레이에 외신에서 또한 극찬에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전반 2분 만에 예상치 못한 일본의 기습 공격에 실점하며 이번 대회 처음으로 끌려가는 경기를 펼치기 시작하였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으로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했고, 나이별 대표팀에서 많은 경기를 함께 해온 선수들은 경기 흐름을 조율하더니 결국 우리의 페이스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이자 세계의 재능으로 평가받는 이강인 선수가 있었는데요. 압도적인 개인 능력으로 타락한 후 전환 패스를 이어주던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에 일본 선수들은 어느 순간부터 공백기를 포기한 모습으로 그저 다급히 막는 데만 집중하는 장면이 나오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전반 25분 이번 대회 득점왕에 오른 정우영 선수의 헤딩골과 후반 10분 미친 듯한 돌파를 보여준 황재원 선수의 패스를 받은 조영욱 선수의 역전골로 대한민국 대표팀은 대역전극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승리로 대한민국 대표팀은 그동안 일본전 연패의 사슬을 가장 중요한 순간 끊어냈고 아니라 이번 대회 참가한 선수들은 모두 군 면제 혜택을 받으며 해외 진출과 비자 발급이 수월해질 전망인데요. 실제로 프랑스 매체 레킵 그라는 5년 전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획득하고 병역 특채 혜택을 받았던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등의 사례를 언급하며 이번 대회에서 끝까지 차출 일시로 이견이 있었던 PSG 또한 엄청난 이득을 보게 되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73분간 활약했고 번뜩이는 움직임과 기회 만들기로 결국 자기의 발을 활용해 자신의 몸값을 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가장 신난 팀이라는 평가를 받는 이강인 선수의 소속팀 PSG 또한 발빠르게 이강인 선수의 금메달 획득 축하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이날 경기 직후 파리 생제르맹 공식 SNS 축하 이미지와 함께 이강인이 금메달을 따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모위원 파리 지행 이강인을 축하한다고 전했고, 파리 생제르맹 한국 공식 계정도 PSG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대한민국 남자 축구 U23 대표팀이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메시지를 남긴 것입니다. 심지어 이강인 선수의 팀 동료 음바페 또한 이강인 선수의 SNS 찾아가 축하 메시지를 남길 정도인데요. 하지만 PSG 현재 상황은 매우 좋지 않은 것이 현실인데요. 이강인 선수가 빠진 PSG 최근 있었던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에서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성원정을 떠났고 예상치 못하게 1대4위 대패를 당하며 죽음이 주에서 조 2위를 기록하며 언제든지 탈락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강인 선수가 빠지자 제대로 된 빌드업이 전혀 되고 있지 않으며 공격 기회 만들기를 해줄 선수가 없어서 프랑스가 자랑하는 음바페와 뎀벨레 공격진이 이렇다 할 힘도 써보지 못하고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패배하였다는 데 있습니다. 심지어 이날 경기에서는 74위 점유율을 가진 파리는 단 2개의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는 데 그치며 파리 팬들은 이강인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프랑스 매체 파리토크 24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아시안게임 차출을 떠나기 직전 카타르 구단 주가 훈련장을 찾아 부상에서 회복하고 있는 이강인과 면담을 가진 이유에 대해 분석하였는데, 파리는 이번 음바페, 네이마르 등 한 시대를 대표했던 선수들과 재계약 협상에서 고속을 치렀던 것을 구단의 최대 리스크로 생각하고 있으며 일련의 사태를 통해 월드 클래스 선수들과의 장기 계약을 추진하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고, 이번 여름 이적한 이강인 선수와의 계약 또한 현재 5년에서 8년으로 연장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계약 조건은 이강인 선수의 금메달 획득 직전부터 계속해서 제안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이강인 선수는 주급 1억 원의 핵심 선수를 빼앗긴 것에 굉장히 자존심을 상해하고 있으며 LPK 통해 현재 팀원들의 중요 도순으로 계약 연장과 연봉 협상을 빠른 시일 내에 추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매체는 이강인의 주급은 최소 2배 이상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며 7년 계약의 연봉은 100억 수준으로 총액 700억 이상의 메가 계약을 성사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면서도 어쩌면 이번 계약이 급한 쪽은 파리이지 이강인 선수 측이 아니라는 놀라운 보도까지 내놓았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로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와 다르게 이강인 선수는 22살이 젊은 나이로 군대 문제를 해결한 상황으로 앞으로 파리와의 계약이 끝나더라도 27살로 축구 선수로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 분위기가 좋지 않은 PSG와 재계약 협상을 서두를 이유가 전혀 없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군대 문제가 해결된 이강인 선수는 과연 앞으로 파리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최상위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최상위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최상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